안녕하십니까. OBS 뉴스오늘입니다. 어제 저녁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직속 국민통합위원회와 만찬을 함께하면서 새롭게 꾸려진 국민의힘 지도부와 상견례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윤 대통령은 국민통합에는 전문성이 아닌 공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선거 패배의 원인으로 김기현 대표 책임론이 제기되는 등 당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김 대표 체제에 힘을 실어주는 모양새였습니다. 관련 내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실 두 분입니다. 이종훈 시사평론가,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제 청와대 영빈관에서 대통령이 국민통합위 위원들과 김기현 이 기 지도부와 구십여 명이 약 두 시간 동안 비공개 만찬을 가졌습니다. 자, 국민통합위원회 대통령 직속 기구인데 아, 위원장까지 불러서 구십여 명과 만찬, 그것도 청와대에서 좀 이례적으로 보는 시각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무엇보다 지금 만찬할 때인가요?
네. 네.
예, 국민들이 이런 모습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예.
안 그래도 지금 강서구 유권자들이 정말 회초리를 아주 세게 들어서 어, 저는 국민들을 대표해서 이분들이 매를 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그런데 뭐 이 눈치도 없이 이 와중에 만찬을 지금 열고 있다.
그것도 청와대 영빈관까지 가서 그죠?
그러니까요.
네.
어, 그래서 어, 이분들이 지금 완전히 딴 세계 속에 지금 살고 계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지금 사실 이, 이런 국면 같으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김기현 체제 뭐 좀 변화가 있었으니까 격려해주기 위한 차원에서 한다 하더라도 뭐 대통령실에서 조용하게 어, 저 같으면 차라리 도시락 만찬을 하겠어요.
음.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뭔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겸손하게 좀 접근한다 이런 걸 좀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 어, 제가 보기엔 윤석열 어, 대통령 또 윤석열 정권은 쇼도, 쇼조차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정무 감각이 이 정도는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자, 만찬 당초 지난 팔월이었죠. 출범 일 주년이 맞은 국민통합위 활동과 노고를 치하하기 위한 자리라고 했는데 글쎄요, 국민통합위원회가 제대로 작동을 했으면 국민통합이 잘 됐겠죠. 활동과 노고 어떤 것들을 <laughs> 치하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최 교수님 지금 뭐 이종훈 평론가 말씀 동의하세요?
동의하죠.
네.
그러니까 지금이 저렇게 모여가지고 백여 명이나 되는 분이 모여서 만찬하고 웃고 이럴 수 있는 시기가 아니잖아요.
네.
본인들의 반성하는 시기가 돼야 되고요.
네.
국민들 볼 때는 정말 바뀌고 있다, 쇄신하고 있다, 혁신하고 있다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이름이 국민통합이잖아요. 저기 국민통합하는 자리입니까?
네.
아니, 여당 의원들 그리고 어쨌든 국민통합위도 대통령 직속이잖아요. 그러면 야당을 불렀습니까? 아니면 일반 국민들을 불렀습니까? 반대하는 사람들을 좀 초청을 했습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본인들끼리 모여가지고 지금 저렇게 만찬을 하고 저런 모습을 보이는 게 국민통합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도 제가 잘 모르겠고요.
네.
지금 상황에 저렇게 모여가지고 저런 행사를 할 필요가 있는지도 의문이에요. 무슨 의미가 있는지. 국민통합에 대해서 성과도 없고 국민통합에 대한 어떤 자세도 없고 야당 대표 어 뭐 사법 지금 그 어, 재판받고 있다고 만나지도 않고 이러면서 무슨 국민통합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통합이 안 되고 있는데 통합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모습으로 보여줘야지 본인들끼리, 제가 말하는 본인들끼리라 하면 같은 생각과 같은 어떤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만찬하면서 국민통합위원회 일, 일주년 성과를 얘기한다고요?
네.
성과가 없으니까 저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저런 모습이 국민들에게 엄청난 실망과 분노를 불러일으킬 거다. 국민통합을 제대로 하려면 김한길 위원장도 그래요.
네, 네.
대통령한테 직언을 해서 통합을 이뤄낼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까지 일 년 동안. 아무 성과가 없잖아요, 지금. 본인, 아, 대통령 그렇다 치고 위원장이라고 나서가지고 통합해야 되니까 야당과도 얘기하고 음. 협치하고 그런 분들 좀 모시고 이렇게 하자고 직언을 했어야죠.
네.
그것도 하지 못하면서 저렇게 앉아가지고 웃음, 웃으면서 만찬을 하는 것이 과연 국민들 볼 때 좋게 보이겠나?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각에서 뭐 천막 당사 같은 아이디어가 나와도 모자랄 판에 청와대 영빈관에서 웬 어, 커다란 성대한 만찬이냐 이렇게까지 뭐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네.
아니, 지난번 어, 재보궐선거에서 어쨌든 뭐 본인들은 이런 표현을 싫어하는 참패를 했잖아요.
예.
그럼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야 돼요. 혁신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그리고 이기 지금 뭐 이기라고 얘기하는데 김기현 대표 체제 바뀌지도 않고 음. 밑에 있는 당직자들 바꿨는데 그 당직자들 사실은 친윤 색채가 강하잖아요.
네.
비윤계가 누구 한 명이나 있습니까? 그럼 뭘 쇄신하겠다는 거죠 대체? 책임을 누구한테 묻는 겁니까? 문제, 문제가 있어서 회초리를 든 국민들의 그 따가운 눈총, 눈, 눈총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생각을 했다면 저렇게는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김기현 대표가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도 국민들이 볼 때는 반성하지 않는 모습으로 보여요. 뭔가 변화와 쇄신이라고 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저렇게 모여가지고 만찬을 하고 저기서 사진을 찍고 이런 모습은 오만함을 보여주는 가장 극단적이고 대표적인 사례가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